지금 여러분이 털린 것들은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가실 때 다 놓고 가야 할 것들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몸, 그렇게 보약 열심히 드시고 열심히 운동하셔서 그리고 열심히 성형수술하셔서 그 건강한 몸 천국에 못 갖고 들어갑니다. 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재산, 소유, 집, 땅, 돈, 주식, 채권 이런 거 천국에서 쓸모 있나요? 그래서 미리 털어버리신다는데 왜 불만이 이렇게 많으세요? 내 아들 내 나라에 데리고 들어오는데 쓸데없는 거 못 갖고 들어오게 하려고 미리 털어버리신다는데 왜 이렇게 불만이 많으시냐고. 강화도령이 왕궁에 들어갈 때 그 나무꾼이 쓰던 지게, 작대기 뭐 이런 거 갖고 들어오면 왕궁이 더럽혀지잖아요. 그래서 미리 털어버린다는데 왜 이렇게 불만들이 많으시냐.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있는 것들이 털려야 우리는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으로의 집중이 평강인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그런 식으로 간섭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것의 가치를 너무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하나님과의 화평이 아니라 세상 힘과의 화평이죠. 돈아, 나랑 좀 친해지자. 넌 왜 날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대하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놈은 그냥 다가갈 만 하면 도망가고 다가갈 만 하면 도망가고 아주 친해지지가 않아. 너무 친하게 지내고 싶죠? 그런데요. 하나님과 친해지는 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세상의 힘들과 사이좋게 사귀어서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아담적 욕망을 이 땅 안에서 성취하고자 하는 게 오늘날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이들의 진짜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라는 예수님의 복음이 불편한 거죠. 자기는 다른 종류의 평안을 추구하고 있는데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평강을 이야기하는 설교자가 못마땅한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아도 이 세상에서 사는데 별로 불편함이 없는데 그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서 이 세상 것들을 차압당하는 게 복된 삶이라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 같은 소리를 맨날 하니까 미운 거예요. 나는 그걸 원하고 있는데 그걸 뺏기는데 복이라고 하니까 미운 거죠. 그래서 이사야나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취급을 받았던 거예요. 뺨을 맞고 수염을 뽑히고 돌로 맞고 수모를 당하고 침뱉음을 당한 거예요. 왕족이요. 왕족이. 가만 놔뒀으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에게 선택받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왕족이 3년 동안 뻘거벗고 다니고 마누라 일찍 죽고 기머거리 되고 벙어리 되고 맨날 수염 뽑히고 뭐냔 말이에요 이게. 근데 그게 복된 삶이라니까요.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그 길을 통과했어요. 수모의 길. 모든 설교자들이 다 그렇게 갔다니까요. 예수님은 천국을 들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에요. 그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전부 사망에 던져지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천국을 소개하시면서 기뻐하라 천국이 왔다 그러지 않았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왔다. 회개라는 단어 메타노이아는 유턴이란 말이에요. 니들이 가던 길 스탑하고 거꾸로 가란 뜻이거든요. 회개해라. 그래야 천국에 들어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추구하고 열망하고 있는 그건 멸망의 길이니까 그 세상 힘을 향한 잘못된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피조물의 자리로 복귀하라. 이게 회개하라예요. 근데 왜 교회가 꺼꾸로 가고 있냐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방향과 왜 꺼꾸로 가고 있냐고요. 왜 바리새인들과 똑같은 길을 가고 있냐고요. 예수님은 방향 바꿔 그랬는데 다시 바꿔놨어요. 이놈들이. 아니야, 바리새인들이 맞아. 그러고. 그러니까 그렇게 니들이 가는 길 잘못됐어 라고 지적하니까 그 진짜 설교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여버린 것입니다. 아, 듣기 싫어. 너만 없으면 돼. 죽여버린.